요즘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작년에 주민센터 갔다가 탈락 통지서 받고는 다시는 쳐다도 보기 싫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괜히 갔다가 마음만 상했고 내 처지가 더 초라해진 것 같아서 그날 이후로는 복지라는 단어만 들어도 한숨부터 나왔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때와 상황이 다릅니다. 제도가 바뀌는 해에는 같은 사람도 서류상으로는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가지를 분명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탈락했어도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올해는 뒤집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어렵지 않게 풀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지금 당장 실행할 수 있는 확인 방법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으면 생계급여가 깎이니 결국 똑같다고 생각하십니다. 이게 바로 가장 큰 오해입니다. 예전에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기초연금이 나라에서 주는 용돈처럼 느껴져도 계산할 때는 소득으로 잡히는 경우가 많았고 그 결과 부족한 만큼 채워주던 생계급여가 줄어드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이 올랐다는 소식을 들으면 기분이 좋다가도 다음 달 통장을 보고 허탈해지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여기서 마음이 닫혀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어떤 변화가 와도 본인이 스스로 확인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제도 변화가 생기면 가장 먼저 손해보는 분이 바로 확인하지 않는 분입니다. 올해는 특히 그렇습니다. 계산 방식이 달라지는 구간에서는 전산 반영이 늦거나 누락되는 일도 생길 수 있고 담당자도 바뀐 지침을 현장에서 바로 완벽하게 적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 올해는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올해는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 왜 올해는 뒤집힐 수 있느냐를 아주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기초연금을 소득으로 잡을 때 전부를 다 소득으로 보지 않고 일부를 공제해주는 방식이 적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하면 나라에서 주는 돈 중 일정 부분은 소득으로 계산하지 않고 눈 감아주는 구간이 생기면서 생계급여 계산에서 불리하게 잡히던 점수가 낮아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로 작년에는 기준선을 아주 근소하게 넘어서 탈락하셨던 분들이 올해는 기준선 아래로 내려와서 수급 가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또 이미 받고 계신 분들도 총액이 늘어날 가능성이 생깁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제도가 바뀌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모두에게 완벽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확인할 때는 감정이 아니라 기준과 용어로 접근해야 합니다. 그 방법도 오늘 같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실제 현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상황을 바탕으로 구성한 사례입니다. 내가 아니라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나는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확인을 안 하게 되고 그때부터 돈이 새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이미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함께 받으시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김말순 어르신은 매달 통장을 정리할 때마다 마음이 복잡하셨습니다. 기초연금이 오른다는 말을 들으면 잠깐 기대가 되지만 다음 달에 생계급여가 줄어드는 경험을 여러 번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어떤 소식이 들려도 관심을 끊으셨습니다. 그러다 올해 초에 우연히 통장 내역을 보다가 이상함을 느끼셨습니다. 기초연금 이름으로 들어온 금액은 올랐는데 생계급여 이름으로 들어온 금액이 그만큼 크게 줄어들어 두 통장을 합친 총액이 작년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김말순 어르신은 예전 같았으면 역시나 하고 넘기셨을 겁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올해는 계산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을 듣고 한 번만 더 확인해 보자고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돈이 적게 들어왔다고 하소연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담당자님, 이번에 기초연금 변동이 있었는데 생계급여 소득인정액 산정에서 기초연금 공제 적용이 제 경우에 정상 반영되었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 한 문장이 달라진 점입니다. 담당자는 전산 화면을 열어 산정 내역을 다시 확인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공제 적용 체크가 빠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김말순 어르신은 그 달에 덜 들어온 차액을 바로잡을 수 있었고 이후 달부터는 총액이 달라졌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총액을 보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둘째, 문의할 때는 공제 적용 반영 여부를 확인해달라고 구체적으로 요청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막연히 돈이 적다고 하면 원래 그렇다로 끝나기 쉽습니다. 하지만 반영 여부를 물으면 담당자가 근거 화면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차이가 돈을 만듭니다. 두 번째는 작년에 탈락하셨던 분의 이야기입니다. 박철수 어르신은 자녀와 함께 사셨고 본인 소득은 거의 없었습니다. 생활이 빠듯해져서 생계급여를 신청했지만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담당자는 기준을 조금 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때 박철수 어르신이 가장 억울했던 부분은 이겁니다. 내가 대단한 재산이 있어서가 아니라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히면서 점수가 올라가서 탈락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상했습니다. 나라가 주는 돈을 받는 것 때문에 다른 지원에서 탈락한다니 이게 무슨 일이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박철수 어르신은 다시는 신청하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다릅니다. 계산 구조가 바뀌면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히더라도 전부가 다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작년에 기준선을 넘겼던 점수가 올해는 기준선 아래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다시 신청을 결심한 계기는 단순했습니다. 작년에 안 되었다고 해서 올해도 안 된다는 보장은 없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신청해보니 결과가 달라졌습니다. 상황은 크게 바뀌지 않았는데 서류상 점수 계산이 달라져 수급 가능 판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한 가지입니다. 탈락 통지서는 영구 탈락표가 아니라 그 시점의 결과표라는 점입니다. 기준은 매년 바뀌고 소득과 재산평가 방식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준선 근처에 계셨던 분은 작은 변화로도 결과가 뒤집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작년에 근소하게 탈락하셨다면 올해는 무조건 다시 도전하셔야 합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결과는 확정적으로 제로입니다. 하지만 도전하면 뒤집힐 가능성이 생깁니다. 세 번째는 자녀와의 가구 문제 때문에 탈락하셨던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정순 어르신은 자녀와 같은 집에 살지만 생활은 사실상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밥도 따로 드시고 생활비도 따로 관리하고 각자 일정이 달라 하루 종일 마주칠 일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서류상으로는 한 가구로 묶여 있어 자녀의 소득과 재산이 합산되며 생계급여 심사에서 불리하게 잡혔습니다. 이정순 어르신은 그 말을 듣고 어차피 자식과 같이 살면 안 되는구나라고 단정해버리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확인해야 할 지점이 있습니다. 실제 생활이 분리되어 있는데 서류만 묶여있는 상태라면 별도 가구 인정 가능성이나 세대 분리 가능성에 대한 상담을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무리하게 형식만 바꾸는 방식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생활이 분리되어 있고 그 사실을 증빙할 수 있다면 상담을 통해 합법적인 범위에서 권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정순 어르신은 주민센터에서 상담을 요청했고 본인의 생활 형태를 설명한 뒤 필요한 서류와 절차를 안내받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올해 제도 변화로 인해 가구 산정과 소득 인정액 계산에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함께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내 상황이 복잡할수록 스스로 결론을 내리면 손해가 커집니다. 복잡한 상황일수록 상담을 통해 가능성과 경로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을 지금 당장 해야 합니까? 여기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렵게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실행 가능한 절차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통장 내역을 비교하셔야 합니다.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함께 받으시는 분이라면 각각의 입금 금액만 보지 마시고 두 금액의 합계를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난달과 비교하셔야 합니다. 지난달과 이번 달이 10원 단위까지 똑같다면 그냥 넘어가지 마셔야 합니다. 예전에는 그럴 수 있었지만 올해는 확인할 가치가 더 커졌습니다. 왜냐하면 공제 적용으로 총액이 달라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비교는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어입니다. 은행 창구를 가시든 자동화기기를 이용하시든 입금 항목, 이름표와 금액을 확인하시고 메모해 두시면 됩니다.
둘째로 주민센터에 문의하실 때는 말의 형태를 바꾸셔야 합니다. 억울함을 호소하는 방식은 상대도 방어적으로 만들고 매뉴얼 답변만 돌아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확인 요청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담당자님, 생계급여 소득 인정액 산정에서 기초연금 공제 적용이 제 건에 정상 반영되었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담당자는 전산 화면에서 산정 내역을 열어 확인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제 적용 반영 여부입니다. 이 말이 들어가면 단순 안내가 아니라 확인 업무로 바뀝니다. 그럼 누락과 오류를 발견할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셋째로 작년에 탈락하셨던 분들은 재신청 일정을 앞당기셔야 합니다. 많은 복지급여는 신청일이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늦게 신청하면 그만큼 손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내키는 날 하시기보다 가능한 빠르게 접수 기록을 남기셔야 합니다. 방문이 어렵다면 온라인 접수 가능 여부를 자녀에게 도움받아 확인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접수 기록입니다. 결과가 나오는 시점이 아니라 접수한 시점이 내 권리를 시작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넷째로 작년에 탈락 사유를 정확히 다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냥 안 됐다고 기억하지 마시고 무엇 때문에 안 됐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서 점수가 올라간 것인지, 자녀소득 합산 때문인지, 금융재산 산정 때문인지, 주거 관련 평가 때문인지, 이유가 다르면 올해 점검해야 할 포인트도 달라집니다. 이걸 모르고 다시 신청하면 또 같은 지점에서 막힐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유를 알면 올해 바뀐 부분이 그 이유에 영향을 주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주민센터에서 답변이 납득되지 않으면 상급 상담도 활용하셔야 합니다. 지역 담당자의 안내가 틀렸다고 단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제도 변화가 있는 시기에는 현장에서도 혼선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적인 상담 창구를 통해 기준과 절차를 확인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내가 가진 정보가 정확할수록 현장에서도 더 빠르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복지는 운이 아니라 절차입니다. 그리고 절차는 확인하는 사람에게 유리합니다. 작년에 탈락했던 기억은 충분히 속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기억이 올해의 기회를 막아서는 안 됩니다. 올해는 계산 방식이 바뀌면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특히 작년에 근소하게 탈락하셨던 분, 기초연금 때문에 소득이 높게 잡혀 아깝게 탈락하셨던 분, 자녀 소득 때문에 간당간당하게 안 되셨던 분, 이런 분들은 다시 신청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미 받고 계신 분들도 총액이 제대로 계산되고 있는지 확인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작년에 탈락했어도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2026년에 충분히 뒤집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한 번 안 됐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복지제도는 시험처럼 영구 탈락이 아닙니다. 매년 기준이 바뀌고 계산 방식이 달라지고 공제 항목이 조정되면서 같은 조건이라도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처럼 기초연금과 생계급여의 관계가 민감하게 바뀌는 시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전문가 관점에서 왜 뒤집힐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확률이 올라가는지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동시에 볼 때 가장 중요한 관점은 복지가 따로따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은 기초연금이고 생계급여는 생계급여라고 생각하시지만 행정 시스템에서는 두 제도가 서로 연결되어 움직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큰 오해가 생깁니다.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주는 돈이니 내 소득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생계급여를 계산할 때는 기초연금을 소득으로 보는 구조가 오랫동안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이 오르면 생계급여가 줄어드는 줬다 뺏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한 분들은 올해도 무조건 똑같을 거라고 단정해버리십니다. 하지만 올해는 계산 공식의 일부가 바뀌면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중요한 것은 정책 변화의 핵심이 내 손에 쥐는 총액을 바꾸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즉, 기초연금이 올랐을 때 그것이 전부 생계급여 삭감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공제 적용 범위를 넓히는 흐름이 생겼습니다. 이 변화 하나로 탈락과 수급, 삭감과 유지가 갈리는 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문가가 가장 먼저 보는 것은 내 소득 자체가 아니라 소득인정액이라는 계산 결과입니다. 생계급여는 단순히 월급이 많고 적음만 따지는 구조가 아닙니다. 근로소득뿐 아니라 예금, 보험, 전월세 보증금, 자동차, 재산의 일부가 환산되어 포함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는 돈이 없다고 생각해도 기준에서는 소득이 있는 것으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나는 소득이 조금 있다고 생각해도 공제 항목에 따라 낮게 잡힐 수 있습니다. 결국 승부는 소득인정액이 어떻게 계산되느냐입니다. 2026년의 변화는 바로 이 소득인정액 계산 과정에서 기초연금이 반영되는 방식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기초연금이 통장으로 들어왔다고 해서 그 금액이 그대로 소득인정액으로 올라가는 구조가 아니라 일정 부분이 공제로 빠지면서 소득인정액이 낮아질 수 있고 그 결과로 수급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6년에 뒤집힐 가능성이 높은 분들은 어떤 유형일까요? 첫째는 작년에 아주 근소한 차이로 탈락하신 분들입니다. 조금 넘어서 탈락했다고 안내받으신 분들은 올해 다시 보셔야 합니다. 기준선이 바뀌는 것뿐 아니라 공제 적용으로 소득인정액이 조정되면 그 작은 차이가 뒤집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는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서 손해를 보셨던 분들입니다. 특히 기초연금 때문에 생계급여에서 삭감이 크게 들어가던 분들은 올해 총액이 달라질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는 자녀와의 가구 구성 때문에 불리하게 계산되던 분들입니다. 같이 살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가구가 묶이고 자녀 소득이 합산되어 탈락하셨던 분들은 올해 완화 요소가 있는지 상담을 통해 확인할 가치가 있습니다. 넷째는 재산이 많아서 안 된다는 말을 듣고 포기하신 분들입니다. 재산 기준이나 공제 한도는 고정된 돌덩이가 아니라 매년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공시가격이 변하거나 금융재산 공제 기준이 달라지는 시기에는 생각보다 결과가 쉽게 바뀌는 사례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제도가 바뀌어도 나는 자동으로 보호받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문제가 전산 반영 누락입니다. 정책은 바뀌었는데 시스템 적용이 늦거나 일부 항목이 빠지거나 입력 코드가 잘못 들어가면서 계산이 예전 방식으로 유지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전문가는 제도가 바뀌는 시기에 가장 먼저 통장부터 확인하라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연초는 오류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구간입니다. 담당자는 바뀐 지침을 숙지 중일 수 있고 업무가 몰려서 확인이 늦어질 수 있으며 시스템 업데이트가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때 가만히 계시면 내 돈이 줄어든 채로 계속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더 실전적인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다시 신청하세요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실제로 받게 되는지까지 연결되는 전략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기록을 남기는 방식으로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전화로 문의하고 구두로 답을 듣고 끝내십니다. 그런데 복지행정은 나중에 확인할 때 기록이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하면 상담을 받을 때 언제 누구와 무슨 내용을 확인했는지 메모를 남겨두시고 접수는 접수증이 남는 방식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방문 접수든 온라인 접수든 접수 기록을 남기는 것이 내 권리를 지키는 출발점이 됩니다. 심사가 늦어지더라도 접수일이 기준이 되는 제도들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통장에 찍힌 금액을 단독으로 보지 말고 합계로 보시는 것입니다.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함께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기초연금이 올랐다는 사실만 보고 좋다고 생각했다가 생계급여가 줄어든 것을 뒤늦게 발견하거나 반대로 생계급여가 줄어든 것을 보고 억울해만 하다가 실제 합계를 계산하지 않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합계입니다. 합계가 늘었다면 제도 변화가 반영된 것이고 합계가 그대로이거나 줄었다면 확인할 이유가 생깁니다. 이 확인이 있어야 조치가 시작됩니다. 세 번째 전략은 문의할 때 반드시 계산 키워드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담당자도 사람입니다. 바쁘고 업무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빠른 답으로 원래 그렇다라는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끊으면 끝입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이 물어보시면 담당자가 화면을 열 수밖에 없습니다. 소득인정액 산정에 기초연금 공제 적용이 제 케이스에 반영되어 있습니까? 이 문장은 단순 불만이 아니라 계산 검증 요청입니다. 담당자는 산정 내역을 열고 공제 코드나 적용 항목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누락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제도 변화가 있는 시기에는 이 한마디가 돈을 만들어냅니다. 네 번째 전략은 탈락했던 이유를 분해해서 다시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냥 안 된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안 됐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예금 때문이었는지, 전세 보증금 때문이었는지, 자녀 소득 때문이었는지, 기초연금 반영 때문이었는지, 이유가 다르면 전략도 달라집니다. 예금이나 보험이 원인이었다면 금융재산 공제 범위와 환산 방식의 변화를 확인해야 하고, 자녀 소득이 원인이었다면 가구 구성과 세대 분리 가능성에 대한 상담을 받아야 하며, 기초연금 반영이 핵심이었다면 공제 적용 반영 여부를 집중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이 분해가 있어야 재신청의 성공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신청 시기를 늦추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제도는 신청한 달부터 적용되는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늦으면 그 달의 급여는 영원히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마음의 준비가 되면 다음 주에 가야지, 다음 달에 가야지 하시는데 그 사이 돈이 사라집니다. 복지는 마음이 아니라 날짜가 지배합니다. 이번 달에 접수 기록을 남기는 것만으로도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가족과 함께 점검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어르신 혼자서 복잡한 문서를 챙기고 계산식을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자녀가 옆에서 도와주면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단순히 대신 해주라는 뜻이 아닙니다. 어르신의 정보를 제대로 정리하고 필요한 서류를 챙기고 문의할 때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를 가족이 함께 준비하면 훨씬 빠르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활용이 가능하다면 관련 사이트나 앱을 통해 알림과 신청 경로를 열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내 권리를 내가 지키는 것이 기본이지만 가족의 도움을 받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여기서 세대 분리에 대해 꼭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세대 분리는 단순히 주소만 옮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 생활이 분리되어 있고 경제적으로 독립된 형태인지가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진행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따로 사는데 서류상으로 묶여 있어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민센터에 가서 가능 여부를 상담하고 필요한 절차를 안내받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상황이 세대 분리에 해당하는지를 전문가 상담을 통해 확인하는 것입니다.
주변에서 누가 했다더라라고 듣고 따라하는 방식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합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경우라면 검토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